호주에서는 국민 음식으로 불리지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아직까지는 생소한 미트파이 레시피 알려줄게. 시작! 먼저 팬에 식용유를 두른 다음 작게 자른 소고기, 소금, 후추를 넣고 갈색빛이 돌 때까지 바짝 볶아줘. 그동안 다지기에 샐러리, 당근, 양파, 마늘을 넣고 다져줄 거야. 그리고 고기가 갈색빛이 돌기 시작하면 다진 야채를 넣고 볶아줘.
형, 더 볶다간 탈 것 같은데요.
지금이야. 시판용 토마토 소스, 바질 러브드, 물, 치킨 스톡을 넣고 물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끓여줘. 마지막으로 밀가루를 넣어서 농도를 잡아줄 거야. 이제 밀대로 밀어서 넓게 편 페스트리 생지를 파이틀에 깔아준 다음 방금 만들어 놓은 고기를 꾹꾹 눌러서 가득 채워주고 모짜렐라 치즈를 뿌려줘. 그리고 그 위에 넓게 편 페스트리 생지를 덮어줄 거야. 마지막으로 겉면에 계란물을 바르고 포크로 구멍 뚫어준 다음 이백 도 오븐에 이십 분 구워주면 미트파이 끝.
식탐 있는 사람들은 조심하세요. 허겁지겁 먹다가 혓바닥 데일 수 있어요.
그거 우리 와이프 얘기잖아. 뚝딱.